샬롬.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죄를 이기는 것은 성령입니다. 예수님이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는 사역을 계속하지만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기득권을 쥐고 있던 서기관들과 예수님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려 이와 같은 능력을 행한다는 비난을 받을 때 예수님은 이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사역임을 말해주시죠. 오늘 전해드릴 메시지 첫 번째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입니다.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진 죄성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사랑받고 싶고 다른 존재보다 내가 더 뛰어난 존재가 되고 싶은 것은 죄로 인한 욕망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 때문이죠. 그런 죄성을 가진 서기관들은 능력을 행하는 예수님을 삐뚤어진 시각으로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목수의 자식이 사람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으니 자신들의 기득권을 빼앗길 것만 같은 위기감을 느낀 것이죠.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은 더 심각합니다. 자신들과 함께 자라난 예수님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사람들을 몰고 다니는 것을 보며 예수님을 인정하기 쉽지 않죠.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안다고 자부하는 가족들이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기 어렵지 않았을까요? 결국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수 있는 길은 성령을 받아야만 가능한 것이죠. 임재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게 그런 능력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성령께 나를 내어드리지 못하니 죄가 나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왜곡된 죄성을 이겨내기 위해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왜곡된 내 자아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메시지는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삶을 내어 드리세요입니다. 가족은 많은 것을 서로 희생하죠. 그러나 육신의 가족의 희생은 한계가 있습니다. 죄를 이기게 만드는 성령은 나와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도 사랑하게 만들고 또 섬기게 하죠. 심지어는 육신의 가족보다 더 사랑하게 합니다. 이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성령이 이끄시도록 기도하며 마음을 내어드려야 하죠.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모두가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족을 우상 삼기를 원치 않으시죠. 가족 때문에 성령을 거슬리는 삶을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가족 때문에 믿음을 포기하길 원치 않으시죠. 그러기에 끊임없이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 말을 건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십니다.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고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면 같은 성령을 가진 모든 자들이 육신의 가족보다 더 끈끈한 형제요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죄를 이기는 성령을 사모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